시셔로 시작한 다음에 무방을 한번 신명나게. 아 내리즈 하시려면은 그한 달에 만원 정기 결제 해야 되기 때문에 비추합니다. 워챔스 하세요 여러분. 둘다 하는 게 좋긴 한데. 네디즈 전기 결제, 좀 그렇잖아요. 한달만 원. 뭐, 반 년인가 1년짜리 끊으면은, 한달 6천 원? ,000원, 7천 원에 되는데. 아, 워뭐 챔스가, 이게, 시간대가 맞아야 되더라고요. 저도 서치 한번 하면 막 5분씩 걸려가지고. 뭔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아, 방제 끈 바꿔야 되는데, work I can do that. Ready to work. <laughs> 이렇게 하면은 타워 램 뽑을 때까지 버틸 수 있겠죠. 워챔스가 4대4 같은 건 은근히 잘 잡히는 것같더라고요파시웨드헌터 상대하기 어려우시다고요? 종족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내일 박준 선수가 저한테 파시웨드헌터 한판, 두판 정도 쓰... 쓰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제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아처 많이 뽑으시고 그 다음에 세컨, 팬더 하신 다음에 팬더 3레을 찍는걸 목표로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yes, 오. 뭐 Of course 3초까지 잘갈수 있을까? 중요한 거는 팬더 3레벨 찍으시고, 50 유지하다가, 50을 깰 때, 그, 마운틴 자이언트로 뽑으시면 좋을 거예요. 어이구, 버티기 힘들다. 어이구, 빡시구만. 그쵸, 마자는 이제, 그, 탱으로 세우는 거고, 메인 딜러는 팬더예요 그래서 팬더 3이 중요하다고 봐요죠 아니면은 어차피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약간 프로씬 같은 느낌의 기준이구요. 그냥 하실때는 그, 어, 그 뭐냐. 그냥 아처 많이 뽑으신 다음에 땡아처로 아처 대그 뭐냐 아그 뭐야 아처 대 헤드헌터 구도로 가셔도 돼요 먹었다 개꿀 땡 아처 대땡 헤드헌터 싸움을 한다 이런 생각으로 천천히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laughs> 세컨을 뭘 뽑을까? 어, 캔슬돼? 하시오 니가 그렇게 쎄? 아, 캔슬되네. 아슬아슬한데, 오케이, 나이스. 역시, 다음 배를 째야 됩니다. 역시, 딱, 그냥, 끝까지 버티니까, 지켜지네요.

사실, 체인 라이팅 필요가 없어요. 이거 진짜 좋은 스킬이거든요? 오크들이 뭐잘 몰라서 안 쓰는 건데, 이거 괜찮습니다. 이게 전략 시뮬레이션에서는 상대가 뭘 하는지 아냐 모르냐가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찍으면 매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찍어주시면 되게 좋아요 이거 쓰면은 승률 한5%올른다니까요 진짜 아니 좋다 봐봐요 지금 어디 있는지 계속 보고 있잖아 상대가뭐 하는지 얼마나 좋습니까 스킬이 하사이트 만화도 안 들어요 만화 관리하는데 너무 좋죠? 아이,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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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최고지, 최고. 자, 딜 부족한 거는 이걸로. 딜좀 해주고.

이야, 성검파 시원해. 자, 넓은 지역으로 좀더 강한 매팩을 한번 써볼게요. 자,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이거 괜찮더라고요타울에는 이런 거 말고 공속 업그레이드 있으면 좋겠어. 공속이 빨라져가지고 이걸 자주 찍는 거지. 어, 센터에 있네요. 자, 레벨도 확인됐죠? 아니, 3티어. 3티어구나또됐도3삼티어구나 다음 턴에 쓰면 되겠다, 티터에다가 a 삼티oguna. 삼 are open direct we're it under is attack watch out I see it is research complete do I kill from? watch out do you need my counsel oh no I see it is I see 제가 지금 코도만 뽑고 있거든요. 맞는 판단이긴 한데 타우렌 상대는 원래 코도로 하는 게 맞고. 얘는 얼마 들어가나? 하나에 한 칸인가 두 칸인가 한 칸? 마자가 네칸 들어가죠 지금. 옛날에 두 칸이었는데, I am one. 너프 돼가지고... 아, 강하다, 강해. 아, 나 부활 업그레이안 했네. 나무가 없어서? 아, 그건 그래요. 그때 예, 옛날에 제가 대회에서 나나전인데, 맞아, 제플린 네기 태운 다음에 드랍해가지고 트릭 가는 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너프 됐는데. 솔직히 거 너프 너무 했어. 누라고 해 놓은 거 써야죠. my project up my eyes are trouble you watch out no now i dream of my i answer the call my eyes are open what trouble we're under attack i answer the call i am one 이거 타우렌도 공사 못판 다음에 꿀까면은 깔수 있나? 아싸 매페이다 <목소리> <목소리> t p 키키. 일단 저기도 잡고 싸웁시다. 저기 잡으면 인주가 나올 수 있어. 여기 잡고 비스트스콜을 뽑고 딱비스트 뽑고 아니 사운이가안다이 예쁘게 인두수 80이다. 불일 나오도 괜찮겠는데. 어, 민영웅이 가자. 녹 사람 을까 겠는데？아이 <목소리도> <목소리도> 겁나 구리 네.

아 진짜 약하다 근데 터빈 치. 아 진짜 구리다. 아 진짜. 왜 이렇게 구리냐.